중국입니다. 그냥 석탄입니다. 경제 발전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독일 하나, 한 나라입니다. 중국이 한창 올라갈 때 이 발전소를 건설해 가는 속도가 얼마였냐? 한 일 년에서 이 년마다 남한 전체를 찍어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총 발전 용량을 얹었어요. 네, 일 년에서 이 년 사이마다. 그런데 석탄이 문제가 좀 있죠. 너무 많이 쓰죠. 꺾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많이 하지 말자. 석탄은. 그리고 수력도 최대한 늘리자. 뭐 태양광, 풍력 하기 있는 대로 다 하자. 그리고 서쪽에 고립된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전력망도 부실할 뿐더러 석탄을 하기에도 수력을 하기에도 부, 부적합한 그런 뚝뚝 떨어진 데는 태양광을 뭐 하고 하면서 보급이 들어갑니다. 중국이 태양광 일 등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월등한. 일, 이, 이 등 두 나라, 일본하고 독일을 합해놓은 것만큼 깔아놨어요. 그렇지만 이 정도를 쓰고 있습니다. 원자력. 우리나라보다 지금 기수가 많아졌습니다. 용량도 커졌고요. 그런데도 요만큼입니다. 그냥 대륙이에요. 그러니까 인도 똑같습니다. 석탄, 가스, 원자력, 수력, 그 다음에 바이오, 그 다음에 뭐 태양광, 풍력 뭐 좀 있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사고로 원자력 딱 없어졌다가 이제 다시 또 이제 하려고 합니다. 원자력 없어졌을 때 뭘로 메꿨어요? 가스로 메꿨죠. 근데 가스 이 가격 자체를 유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비싸니까 연료가. 태양광도 엄청 늘리겠다 그럽니다. 세계 이 위예요. 그렇지만 아직 요 정도 수준에 있는 거고요. 석탄은 그냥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늘려갈 텐데 뭐 그렇게 아주 쉽게 갈 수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원전 도입하겠던 나라 사우디입니다. 사우디는 반반이에요. 기름 반, 가스 반 쓰고 있습니다. 기름으로 사우디에서 발전을 하면 세상에서 제일 싼 발전이 돼요. 배럴당 일 불에서 이 불 정도거든요. 우리는 칠십 불 이렇게 지금 사오고 있지만 얘네들은 생산 단가는 일, 이 불이에요. 배럴당. 일, 이 불짜리 쓰면은 싸죠. 그런데 왜 줄였냐? 전력 수요가 너무 올라가요. 올라가는 걸 이 기름으로 다 따라가면은 팔아먹을 기름이 없어요. 자기네들이 태우면 일 불이지만, 태우면 이 불이지만 팔면 얼마예요? 칠십 불인 거죠. 그럼 이건 팔고 뭘로 바꿔요? 우라늄으로 바뀌, 바꾸겠다는 겁니다. 이걸 원자력으로, 이걸 원자력으로 바꾸면 그만큼을 더 팔거나 오래 팔거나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길게 산유국으로서 가기 위해서는 딱 맞는 전략입니다.
유에이이 그냥 백 퍼센트 가스입니다. 경제 발전으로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올라가던 이 시기에 요때, 이때까지 좀 고민만 하다가 이때 결정했어요. 요 시기에 원자력 하겠다고. 처음에 카이스트를 찾아왔을 때 이천칠 년쯤에 처음 왔던 것 같아요. 왔을 때 웃었어요. 네, 저 나라가 원자력 하나 봐라. 네. 가지도 않을 거면서 괜히 와가지고 뭐 한다라고 얘기만 하고 또 가고 뭐 이러겠지 했는데 해버렸어요. 이천구 년에 바라카 일, 이, 삼, 사, 오 기가 들어가면 아마 일 년에 이만큼을 만들 겁니다. 그러면은 이만큼이 이제 원자력으로 대체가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냐? 사연이 있습니다. 또. 뭐 돈도 돈이고요. 카타르에서 제가 몇 시까지 할 수 있죠? 지금 곧 끝내야 되죠? 여덟 시 반까지 해, 해도 돼요? 어. 네, 질문도 있으니까요. 예. 카타르에서 가스를 한 절반 뭐 가까이 이제 사옵니다. 왜냐하면 자기네들 나는 가스만 가지고 발전하기에 좀 모자라요. 그래서 사오기도 하고 뭐 더러 팔기도 하고 하는데, 카타르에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불빛 보이시죠? 요거. 요런 것들이 다 유전 가스전이에요. 근데 요게 뭐냐? 세계 최대의 가스전 중에 하나입니다. 위치가 어때요? 카타르 건데 또 누구 거예요? 하필 정중앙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사이좋게 나눠 쓸 수 있을까요? 이쪽에서 빨대 하나, 저쪽에서 빨대 하나 꽂아놨는데 이건 뭔 게임이에요? 밑에 내려가면 똑같아요. 그러면 먼저 빨아먹는 사람이 임자인 거죠. 막 생산을 하면 어떻게 두 나라한테 서로 좋지 않죠. 너무 과다 생산하면 가격만 내려가고 생산은 많이 했는데 돈은 적게 벌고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네 한 모금 내 한 모금 하자. 아주 사이좋게. 근데 카타르는 아랍 민족입니다. 아랍어를 써요. 수니파예요. 페르시아 민족입니다. 페르시아어를 써요. 시아파예요. 두 나라가 둘도 없는 친구가 돼 있어요. 전략적으로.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같은 아랍 민족, 아랍어를 쓰는 수니파, 유에이이가, 사우디가 있는데 유에이이가 가스를 사오는데 얘는 누구예요? 결국 적의 친구죠. 친구의 적하고 적의 친구하고 다른 거 아세요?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게 더 미운지. 적의 친구하고요, 친구의 적하고.
적의 친구는 용납이 안 되죠. 나랑 원수진 놈하고 같이 다니는 거하고요. 나랑 같이 다니는데 걔가 어쩌다 원수진 거하고 <laughs> 달라요. 이건 남일이고요. 친구의 적은 어찌 보면 남일이고요. 적의 친구는 내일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느끼는 감정을 아시겠죠? 그리고 카타르에 어떤 방송이 있습니까? 알 자지라라는 방송이 있죠. 그게 The Island라는 뜻이에요. 섬. 이게 섬이니까. 그런데 이게 아랍의 씨엔엔을 표방을 하는데 어떤 방송을 위주로 하냐? 유에이이 왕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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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패가 있다. 사우디 왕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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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패가 있다. 눈에 가시예요, 아주. 그런 나라에서 가스를 사옵니다. 그러니까 사오고 싶을까요? 그만두고 싶을까요? 그것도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란이 북한하고 좀 가깝죠. 가깝기 때문에 유에이이가 우리나라랑 어찌 보면은 군사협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또 원하는 것도 있습니다. 북한이랑 가깝고 북한 시스템에 가깝다면 거기에 제일 잘 대비된 데가 어딜까요? 우리나라잖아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이게 그런 역학관계들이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유에이이의 지도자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아, 우리가 원자력을 하자. 공세가 대단했어요. 그때 이천구 년 때 공세가 대단했지만은 유에이이에서는 어찌 보면 진짜 잘한 결정을 했습니다. 프랑스 원전이었다면 아직까지 완공을 아마 못하고 있을 텐데 지금은 바라카라는 데를 이렇게 가보시면, 여기 가보시면요. 네 개가 드론까지 다 돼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호 기가 쭉 다 돼 있고 곧 이제 운전을 뭐 일, 이 년 안에 들어갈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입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원유 발전이었습니다. 원유 발전. 원유 발전 쓰다가 오일 쇼크 먹었죠. 오일 쇼크 두 번 거치면서 원자력을 시작을 고리 일 호기부터 했고요. 쭉 늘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좀 덜 되게 삼십 퍼센트 정도를 쓰고 있고요. 엘엔지 쓰고 있고 아직 원유 발전이 이 시절에 원유 발전 정도 크기는 남아 있어요. 뭐 그냥 디젤 돌아가는 게 있습니다. 석탄 쓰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두 개 없애고 요걸로 앞으로 가겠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십오 년이죠. 이천, 이천삼십 년까지 그으면 어느 정도 될까요? 십오 년이니까. 요 정도죠. 요 정도 기간이죠. 요 정도 기간입니다. 요 기간 안에 이거를 이십 퍼센트 넘게 이십 퍼센트 늘리고 이걸 줄이고 석탄 줄이고 뭐 해가면서 어찌됐건 가보겠다는 건데 우리나라는 태양광 풍력 위주로 구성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십 퍼센트쯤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뭐 땅도 땅이지만은 오월 달 어버이날 어린이날쯤 되면은 그때 전기 중에 거의 대부분이 막 태양광하고 풍력에서 쏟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겠죠. 그렇게 돼야지 이십 퍼센트가 돼요. 그래서 오월 달에는, 아, 이번 달에는 보니까 뭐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태양광 풍력에서 나왔다라는 뉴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혹은 아홉 시 뉴스에 아, 우리나라가 기록적으로 어제 정오에 신재생 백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평균은 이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삼십 퍼센트 가면 확실하게 그런 뉴스 나올 거고요. 이십 퍼센트에서도 어떻게 잘못 바람이 불면 오월 달에 잘못 바람이 불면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나라가 뭐 아랍에미리트처럼 바다가 밝아요. 색깔이 좀 다르죠. 빨갛지가 않네요. 이게, 이게 뭐예요, 다? 북한은 깜깜하죠. 평양 불 좀 들어와 있고 없습니다. 신의주 단둥 근처 여기 좀 있고 없어요. 뭐 깜깜합니다. 이게 우리나라 육지고요. 제주도고, 제주도 근처에 환한 바다, 여기 서해 바다 환하고 동해 바다도 환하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다 고기 잡는 배들이죠. 네. 저게 유전이면 좋겠지만 <laughs> 고기 잡는 배들이고, 배타적 경제 수역이 보이시나요? 이거 선 안 그어놔도 보여요. 중국 배들이 우리나라 바다를 못 넘어와가지고 요렇게 서 있어요, 지금. 그나마 좀 있는 바다도 겨우 고기 잡아먹고 사는 나라고, 전력망으로 보면은 섬이고요. 그러면 이 나라들의 우리의 에너지 안보를 맡기고 우리가 편히 갈 수 있는 환경이냐? 예를 들어 유럽의 어느 나라처럼, 제가 볼 때는 일본이 가는 전략이 우리가 택해야 될 전략이라고 보여져요. 고립된 데에다가 산업국가고 수출 주도고 뭐 내수도 좀 큽니다만은 에너지 안보와 에너지 경제와 환경과 모든 걸 다 종합해 봤을 때 원자력과 신재생 두 가지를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 주력으로 삼아야 되는데, 일본의 지금 전략이 그렇습니다. 신재생도 최대한 뭐 하지만 원자력도 최대한 늘리겠다 해서 에너지 안보와 경제와 환경을 모두 다 따라가겠다. 네, 우리나라가 가야 될 길이 과연 어딘가 한번 앞에 보여드렸던 여러 나라들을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우리나라가 인구가 오천오백만이죠.
노르웨이가 오백만입니다. 스웨덴이 천만이에요. 그리고 핀란드가 또 뭐 한 오백만 이렇게 됩니다. 그 나라들 다 합하면 이천만이죠. 아까 보여드렸을 때 뭐 수력이 엄청난 것 같고 뭐 엄청난 것 같지만 우리나라 보면 반도 안 되는 거예요. 유럽은, 유럽은, 우리나라는 뭘 보셔야 되냐면 미국이 분, 이 비율을 어떻게 가져가느냐, 혹은 일본이 비율을 어떻게 가져가느냐, 혹은 유럽 전체가 비율을 어떻게 가져가느냐, 이걸 보시면 돼요. 그럼 그 비율에 따라서 우리가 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대충 가늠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 유럽 전체가 어떤 성격입니까? 여기 뭐가 많아요? 우리나라는? 원자력 발전소 많죠? 프랑스 같은 거예요. 성격상으로 따지면. 충청남도에는 뭐가 많아요? 화, 석탄 화력이 많죠. 따지자면 거기는 폴란드 같은 거예요. 폴란드가 거의 석탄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태양광을 갖다가 엄청 보급을 하겠다 그러면 여기는 어느, 어느 어디 비슷하게 가는 거예요? 뭐 독일 혹은 뭐 저기 이런 데 비슷하게 가는 거죠. 이게 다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뭐 수력하는 강원도하고 뭐 저기 여기 댐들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어느 한 지역이 한쪽으로 편중될 수 있죠. 뭐 자연 환경에 따라서 아니면은 그 구성원의 요구에 따라서 산업단지가 있냐 없냐, 농촌이냐 아니냐, 도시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할 수는 있지만 전체를 봤을 때는 어떻게 돼요? 갈 수 있는 비율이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유럽의 어느 일정 국가가 예를 들어 강원도 정선군이 우리는 풍력 백 퍼센트다. 갈 수 있죠. 강원도 정선군이 백 퍼센트 가겠다는데 못 갈 이유 없잖아요. 덴마크가 우리는 풍력 백 퍼센트 가겠다. 갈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정, 정선군은 따로 떨어져 있나요? 딱 외부와 교류도 없고 다 연결을 해주기 때문에 거기서 풍력 백 퍼센트 하더라도 다른 지역에서 풍력 안 하는 데서 석탄이며 원자력이며 수력이며 태양광 뭐 다 있으니까 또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의 에너지 믹스를 앞으로 어떻게 가져갈 거냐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특정 국가 하나 끄집어 와가지고 이야기하면 안 되고요. 유럽 전체가 어느 정도의 믹스를 가지고 갈, 갈 수 있냐. 혹은 미국이 혹은 캐나다, 미국 합해서 어느 정도 비율을 가져갈 수 있냐. 적어도 대륙 스케일에서 보셔야 돼요. 혹은 대륙이 아니더라도 아, 일본은 어느 정도 믹스를 가져갈 수 있느냐. 일본이 어디, 어디를 쳐다보고 있느냐. 이걸 보면 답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느 나라에서 되니까 덴마크가 풍력이 절반이나 되는데 우리라고 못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네. 그리고 프랑스가 원자력 백 퍼센트도 할 수 있는데 우리도 원자력 백 퍼센트를 하자?
그것도 뭐 조금 어렵고요. 근데 신재생 백 퍼센트보다는 훨씬 쉽습니다. 원자력 백 퍼센트는 조절 가능한 거라서. 여하간 그 차원에서 합리적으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지도를. 그리고 뒷부분은 제가 미세먼지 이야기를 하려고 해놨는데요. 오늘 이 부분은 어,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미세먼지가, 초미세먼지가 이십오 마이크로그램 per 입방미터 정도 돼요. 연평균. 높을 때는 뭐 백까지 치기도 하고 넘기도 하고, 낮을 때는 뭐 팔, 칠 내려가기도 하고요. 요걸로 인해서 수명 감소가 대략 육 개월쯤 돼요. 영 점 오 년. 그런데 이 영 점 오 년을 영 점 오 년, 다른 말 육 개월이죠. 육 개월 수명 감소가 초미세먼지 때문에 일어나는데, 방사선 피폭을 받아서 육 개월의 수명 감소를 받기 위해서 얼마를 받아야 되는지 아십니까?
엄청 받아야겠지.
초미세먼지도 우리가 평생 받는 거죠. 태어나서부터 마시는, 죽을 때까지. 그러면 대략 한 팔십 년 정도의 시간을 놓고 봤을 때 어느 정도냐? 천육백사십오 밀리시버트 되는데요. 뭐 천육백쯤 됩니다. 대충 이십 밀리시버트 연간, 이렇게 해서 팔십 년 동안 받으면 계산상으로 대략 한 육 개월 정도의 수명 감소 위험에 상응해요. 그렇지만 사실 이 정도 수준에서 요 영향이 밝혀진 건 아닙니다, 아직. 그럼 뭐 이게 계산상 편의를 위해서 하는데, 이게 얼마냐? 요건 뭐 다른 얘기고요. 요건 뭐 폐암에만, 폐암만 가지고 얘기한 거예요. 미세먼지가 일으키는 질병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폐암만 봤을 때 뭐 한 백사십 정도, 어 뭐 된다는 이제 그거였고요. 전체가 천육백 정도 되는데, 후쿠시마 작업자들이 초기 십구 개월 동안 발전소에 들어가서 작업을 했어요. 방사능이 제일 높던 시기에 그 사람들의 평균 피폭이 십이 밀리시버트입니다. 십이 밀리시버트. 작업 끝나고 나오면 그거 받나요? 피폭 안 받죠? 그럼 초미세먼지는 어떻습니까? 살아있는 한 계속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후쿠시마에서 살았던, 어, 후쿠시마에 여기, 여기 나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천육백사십오라는 건 후쿠시마에 거주하는 거주민, 일반인, 작업자 말고요. 그냥 후쿠시마 현, 우리나라의 도 정도 크기가 되는데요. 거기 살던 사람들이 평생, 평생 받는 양이 십에서 이십 밀리시버트입니다. 요거는 평생.
팔십 년 이상. 나눴을 때, 일 년간 따지면은 얼마 정도 되나요? 뭐 굉장히 작죠. 그러니까 이런 위험, 이 후쿠시마 같은 사고가 났을 때의 방사선 위험이고요. 초미세먼지는 요 정도의 위험이 초미세먼지의 위험입니다. 매년. 그래서 작업자하고 비교해봐도 얼마 차이예요? 백 배. 백 배 차이 나는 겁니다. 후쿠시마 작업자가 처했던 위험의 백 배가 초미세먼지의 위험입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초미세먼지가 엄청나게 무섭죠? 근데 모든 이야기는 전체를 다 보셔야 돼요. 저 시간이 모자라서 뭐 중간에 끊길 수도 있겠지만요. 초미세먼지가 제가 육 개월이라고 그랬죠. 영 점 오 년 수명 단축으로요. 담배 피시면 얼마인지 아십니까? 육 년. 남자로 태어나는 것 자체가 칠 년. 불쌍하신 분들이 좀 있네요. 예. 담배 피면 육 년이고요. 초과체중, 그러니까 평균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가는 이것도 한 오 년, 육 년 됩니다. 자, 이걸 다 놓고 보시고, 그 다음에 후쿠시마, 후쿠시마 사고 나서 작업자 십이 밀리시버트 십구 개월 동안 작업했을 때, 초기에, 그것도 지금 아니에요. 일반인들 십 밀리시버트에서 뭐 어린이 같은 경우는 이십 밀리시버트 평생, 이건 평생. 한 번이 아니고 평생. 이 육 개월은 천육백사십오 밀리시버트. 전체를 보시고 그럼 원자력이 얼마만큼 위험한가 감을 가지십시오.
위험하지 않 별까지. 위험하지 않.
전혀 위험하지. 후쿠시마 전혀 위험하지 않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레벨인 거죠. 사실 그렇게 크게 신경 쓰고 살지 않아도 될 만큼의 크기예요. 자, 그러면 후쿠시마에 가시면, 후쿠시마에 가면 요 십에서 이십 밀리시버트는 뭐냐? 거기를 떠나서 다른 데로 대피를 해서 십에서 이십 밀리시버트예요, 평생. 그러면 거기에서 그냥 살아버렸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살아버렸으면. 지금 후쿠시마의 방사능 지도에서 빨갛게 된 부분, 빨갛게 된 부분에 들어가서 살면 일 년에 대략 한 이십 밀리시버트 정도 받아요. 빨갛게 된대. 거주 제한 구역이라고 부르거든요. 이십 밀리시버트가 넘어가면 거주 제한 구역입니다. 그 기준이 이십 밀리시버트예요, 연간. 그러면 거기에 딱 이십 밀리시버트를 받는데 들어가서 살면 뭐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나라에 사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위험이 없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그 빨간 부분이 그런 겁니다. 빨간 부분. 나머지 부분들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좋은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비교를 하고 이 숫자를 가지고 놓으실 수 있으면 감이 오는데, 방사능이 보입니까? 냄새가 납니까? 단위를 알기를 합니까? 와닿기를 합니까? 뭐 제 손을 가지고 적외선 사진 찍으면 어떻게 나올까요? 뭐 빨갛고 파랗고 막 그렇겠죠. 그 빨간 부분이 불에 타는 부분인가요? 방사능 지도를 그려놓고 빨갛고 파랗고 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기 사람 죽겠구나. 감이 없잖아요. 근데 손바닥 사진이라는 거 알고 우리가 체온이 범위가 어느 정도라는 걸 아는 상태에서 그 지도를 보면 어, 저기는 뭐 체온 저기 한 삼십육 도 될 거고 저기 한 삼십 도 정도 되고 뭐 그러겠네 라는 감을 가지시잖아요. 그 감이 있으시면은 위험의 수준을 비교를 하실 수가 있고 그때에서야 비로소 합리적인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발전소에서 만약 사고가 났다, 우리나라에서 후쿠시마 같은 누출도 없습니다. 이게 격납 건물이 있기 때문에 후쿠시마 같은 누출도 있을 수 없고요. 이런 피폭 받을 일도 없습니다. 없는데 만약에 후쿠시마 같은 사고가 나도 그냥 초기에는 원내에서 그냥 대피하고 있으면 돼요. 그 며칠 사이에 받는 거 생각해봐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애들 먹는 거 조심하고 뭐 이 정도가 합리적으로 주민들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판도라처럼 막 터지고 막 다 도망을 가야 되는데 버스 막히고 길 막히고 난리가 나고 뭐 이런 <laughs> 이야기는 정말 소설일 뿐이고요. 합리적인 차원에서는 사고가 나더라도 뭐 누출은 없을 거고요. 누출이 되더라도 그냥 초기에 그냥 집안에 있다가 정 그 동네가 좀 심하게 오염이 된다 그러면은 순차적으로 뭐 대피를 하든지 하면 되는 수준입니다. 사실 뭐 거기까지 갈 리가 없습니다. 네. 그 정도 수준이 제가 말씀드리고자 했던 내용의 전부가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